생명의 가치를 최우선으로 따뜻한 의술을 펼치는 좋은 의사들을 만나는 시간 굿닥터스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궤양성 대장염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특별히 궤양성 대장염의 관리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함께해 주실 주인공 화면을 통해 만나보시죠. 네, 굿닥터스 오늘의 주인공은 가톨릭대학교 서울성모병원 소화기내과의 김진수 교수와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오늘 궤양성 대장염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 텐데요.
네.
우리나라의 이 질환 환자들이, 이 질환을 가진 환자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면서요.
예, 지금 약 한 10만 명 중에 7명 정도가 궤양성 대장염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연령은 계속 낮아지고 있고 발병 비율은 점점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 관련된 연구가 굉장히 중요하고 시급하겠습니다.
네. 그런데 교수님께서 대한장연구학회를 통해서 이 질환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 대한 연구를 활발하게 하고 계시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활동들을 하고 계신지 좀 소개 부탁드릴까요?
예, 대한장연구학회는 장질환의 진료의 표준 지침을 제시하여서 국민 건강의 증진에 높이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는 학회가 되겠습니다. 또한 궤양성 대장염과 같은 염증성 장질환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학회가 되겠습니다. 이 학회에서 학술위원으로 활동을 하면서 궤양성 대장염의 진료의 표준 지침을 제시하기 위한 학술 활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교수님과 함께 궤양성 대장염의 관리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교수님, 이 궤양성 대장염이요, 재발이 잦은 질환이라서 관리가 참 중요하다고 하던데요. 특히 이 장애 발생이 되기 때문에 음식 관리가 무엇보다도 중요할 것 같아요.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관리를 하는 게 현명할까요?
궤양성 대장염 환자분들한테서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어떤 음식을 먹으면 안 되나요?
네, 음식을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질문들 많이 하시죠?
입니다. 네, 어떤 것이 좋고 어떤 것이 나쁜 건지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계신데, 일반적으로 따지자면은 궤양성 대장염 환자분들은 먹지 못할 음식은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전혀 가려야 될 음식은 없습니다.
아, 네네.
하지만 궤양성 대장염이 없는 일반적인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A라는 사람은 배가 안 아프고 설사가 안 나고 정상적인 상태가 되지만 B라는 사람은 설사가 나고 복통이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어떤 사람은 밀가루 음식을 먹으면은 배가 아프고 설사를 하지만 또 어떤 사람은 전혀 문제 없이 괜찮은 것처럼 말입니다.
그렇죠. 네.
이와 같이 궤양성 대장염 환자분들도 본인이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배가 아프고 설사가 나고 복부 불편감이 발생된다고 한다면 그 음식은 본인한테 맞지 않는 음식이라고 판단해야 되겠습니다.
네.
또 어떤 음식 먹었을 때 전혀 문제가 없다고 한다면 그거는 안심하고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먹을 수 있는 음식으로 판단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요, 건강한 분들 중에서도 스트레스 받으면 이 장에 가장 먼저 신호가 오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궤양성 대장염 환자들도 스트레스 영향을 많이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네.
어떻습니까?
어떤 정신적 스트레스가 궤양성 대장염의 악화의 원인이 될지 아니면 어떤 그것이 원인이 아니라 결과인지는 아직까지는 좀 불분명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어떤 정신과 신체가 어느 정도 유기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리고 또 다른 질환에서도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은 궤양성 대장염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질병 경과가 안 좋아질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
또 그런 보고도 있습니다. 따라서 아직까지는 확인이 되지는 않았었지만 어느 정도 정신적 스트레스는 궤양성 대장염을 악화를 시키는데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는 인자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렇겠죠. 네네. 자, 스트레스 없는 생활이 참 중요할 텐데 안타깝게도 궤양성 대장염을 앓게 되면 약물 치료를 해야 된다고 들었어요.
네.
그런데 그 치료 기간이 상당히 길다면서요.
네.
어느 정도 지속적으로 관리를 받아야 됩니까?
일반적으로는 평생 관리를 받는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마치 고혈압이나 당뇨병 약을 평생 먹는 것처럼 지속적으로 평생적으로 약을 복용을 하는 과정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러면 약물 치료를 할 때 꼭 유의해야 할 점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부분을 가장 신경 써야 될까요?
가장 중요한 점은 약을 먹다가 도중에 중지하지 않는 것이 되게 필요하겠습니다. 만약에
네, 좀 증상이 좋아졌을 때 그냥 좀 잠깐 끊어가면 안 될까요?
보통 이제 환자분들이 증상이 심하지 않고 잘 유지가 된다고 한다면은 임의로 본인이 스스로 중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대부분의 환자들이 조만간에 증상이 다시 매우 심해져 가지고서 내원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교수님께서 치료하신 환자 중에서 약물 치료를 받을 때 지속적이고 올바른 관리가 왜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사례가 있었다고 들었는데요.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환자는 25세 남자 환자였고 내원 당시에 혈변과 복통, 설사를 주소로 해서 내원을 하였습니다.
네.
당시에 이제 대장 내시경을 시행했는데 직장이 매우 심한 염증이 있었고 내시경적 소견으로 봤을 때는 궤양성 대장염에 합당한 소견이었습니다. 따라서 약 2개월 정도의 그 약물 치료를 했었고 2개월 후에 어느 정도 염증이 가라앉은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환자는 그 이후에 그 염증이 나아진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지속적인 약물 치료를 계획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약 한 1년 정도 후쯤에 환자가 다시 심한 복통과 설사, 혈변을 주소로 해서 다시 내원을 하였습니다. 당시 시행한 내시경상에서는 이전보다 좀 더 심해진 염증 소견이 직장이라는 곳에서 관찰이 되었었습니다. 환자한테 약물 복용력을 물어보았습니다. 환자는 약을 먹고 9개월 동안 별다른 증상이 없어서 3개월 동안은 본인이 스스로 임의로 끊었다고 하였습니다.
네.
하지만 3개월 정도 임의로 끈 이후에 이전보다 더 심한 염증이 왔었고 그것 때문에 염증을 조절하기 위해서 장기간 또 입원을 하고 또한 고농도 약물 치료를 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속적인 약물, 중지하지 않고 지속적 약물 치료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약을 꾸준히 복용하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또 약물 치료를 받을 때 면역 억제제가 사용되는 경우가 있다고 들었어요. 그런데 면역이 억제가 되면 다른 질환에 대한 감염의 우려가 있지 않을까, 그 부분이 걱정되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어떻습니까?
일단 면역 억제제를 먹게 되면은 아무래도 면역 체계가 떨어지게 되겠습니다. 만약에 면역 체계가 약해지게 되면은 어떤 세균이라든지 바이러스 또는 어떤 곰팡이 같은 병원균의 노출이 굉장히 쉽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
이와 같은 경우에는 사전에 이제 예방 접종을 하게 되면은 이러한 병원균에 대한 어느 정도 예방의 효과는 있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어떤 우리가 말하는 이제 대상포진 백신이라든지 수두 백신, 홍역, 볼거리, 풍진 백신 같은 백신들은 생백신이 되겠습니다.
네네.
따라서 그런 생백신을 맞는 경우에는 오히려 질환들이 유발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백신들은 맞으면 안 되겠습니다.
아, 예, 예.
하지만 A형 간염 백신이라든지 B형 간염 백신, 인플루엔자 백신, 폐렴 백신 같은 경우에는 사백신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맞을 수가 있겠고, 이와 같은 백신들은 접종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적극적으로 접종하는 과정이 매우 필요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동안 정확하게 알지 못했던 궤양성 대장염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김진수 교수와 함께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네, 교수님 효과적인 치료만큼 올바른 관리가 중요하다는 점 오늘 정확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끝으로 교수님께서 시청자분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한 말씀이 있으시다면 전해주시죠.
예, 궤양성 대장염은 현재까지로서는 완치가 되지 않는 병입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조절이 가능한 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환자분들께서는 실망하지 마시고 고혈압이나 당뇨처럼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한 병으로 인식을 하면서 약물 치료를 잘 한다고 한다면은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굿닥터스 오늘은 김진수 교수와 함께 궤양성 대장염의 관리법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